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와, 이번 주 말씀 너무나 깊고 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무너뜨리고 건설하지 않으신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건설하신 이 역사가 얼마나 귀하고 귀한 역사인지, 정말로 이 역사를 어떻게 우리가 책임 분담하면서 이루어 나가야 될지를 고심하게 되었습니다.
제 스스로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있나 깊이 반성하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감사하는 말, 마음으로 이 말씀을 다시 새기며 같이 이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말씀 시작하죠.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으면 무너뜨리고 건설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뜻이란 무엇일까? 하나님이 목적하신 계획, 구상을 말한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최고 기쁨과 구상을 이루는 자이다. 아름답고 웅장한 기쁨을 얻게 된다.
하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인 것은 절대 지켜왔다. 뜻이 아닌 것은 사람이 붙잡아도 정령코 무너뜨렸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역사이다. 왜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하나? 하나님의 뜻 안에 우리의 뜻이 있기 때문이다.
육신이 태어나면서 같이 태어난 영혼을 생명권에 속한 영혼으로 만들고 삼위의 사랑의 대상체로 만들어서 죽으면 육은 땅에 묻히고 영은 하늘나라에 가게 하여 영원히 살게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목적, 인간 태어난 목적은 이것이다.
하나님의 뜻과 구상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성장하지 못하고 사망권으로 가게 된다. 자기 육신 통해서 영원한 하늘나라 오라고 창조한 것이다. 그런데 영을 사망권으로 보내고 죽는다면 창조하신 하나님도 손해, 주도 손해, 뜻을 두고 태어난 사람도 손해이다.
구원도 이루고 돈도 벌고 다 좋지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살아야 한다. 이 목적을 이루고 자기 목적도 이루는 것이다. 우리는 직업, 성별, 위치 다 상관없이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만난 자들이다. 성경을 한자로 하면 뜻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 성경을 이루는 자들이 된 것이다.
하나님 원하는 대로 산다고 하면서 자기 구상대로 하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 확인하고 체크하면서 가야 한다. 잊지 않고 하나님의 구상, 뜻대로 하려고 하고 그렇게 살아야만 하는 일마다 무너지지 않고 다시 건설되어서 아름답고 신비하고 웅장하게 된다.
자기 구상대로 하면 처음은 잘 된다. 하지만 나중에는 길이 막혀서 못 가게 된다. 사람의 길은 구상에도 벗어나지 못하게 해놓았다. 인생 살면서 결국은 길이 막히고 불가능하게 되는 일이 많다. 자기 구상은 가다가 한계가 오게 되고 해놓아도 보기 싫다.
주는 늘 하나님의 뜻을 찾고 간구했다. 이 땅에서 지불해야 할 것은 믿음이다. 믿음으로 씨앗이 뿌려져야 싹이 나고 열매가 열리는 것이다. 이렇게 주는 하나하나 뜻을 계속 찾아 이 역사를 키워왔다. 구상과 방법이 현실에 이해가 안 되어도 주는 하나님 구상과 방법대로 한다. 처음에는 이해가 안 돼도 나중에는 확인이 되고 만다.
신기한 하나님의 역사이다. 뜻한 역사는 천년이 가도 무너지지 않는다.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져서 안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극적으로 반대해도 하나님이 건설한 역사라서 우뚝 서는 역사가 되었다. 날이 갈수록 나타나고 빛이 난다.
신약 역사는 그 누가 막고 무너뜨리려고 해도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이천 년 동안 찬란하게 비추고 있다. 이것저것 악평을 지금도 하지만 제대로 아는 것만 알고 증거하면 이긴다. 누가 막는다고 해서 무너진 역사가 아니다.
하나님의 뜻은 무너지지 않는다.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반드시 하나님이 건설하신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한계를 갖고 더 이상 가지 않는다. 법칙이다.
현실의 작은 어려움 때문에 불평하고 불만했다. 그것은 상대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죽이는 것이었다. 안 좋은 상황에도 불평 불만이 아니라 좋게 풀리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오직 하나님의 구상과 창조 목적 근본을 두고 삶을 살면서 그 뜻을 벗어나지 않고 살아라.
육, 혼, 영이 다 귀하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이 다 중하다. 삼위 뜻을 지키고 이루어야 우리의 뜻도 이루어 나간다. 뜻대로 행함으로 육도 영도 잘 되는 것이 무엇임을 보여줘야 한다.
지구 땅을 왜 차지하게 해줬는지 알고 그 뜻을 이루고 자기 뜻도 이루어라. 하나님의 최고 구상대로 이루실 것이다. 모두가 하나님의 최고 구상 안에 들어오기를 바란다. 섭리 역사도 각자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부른 것이다.
구상과 계획이 맞고 뜻이 하나이어야 남남이 아니다. 뜻으로 사랑을 받은 것이다. 우리는 그 뜻을 받음으로 사랑의 대상체가 되어서 남남이 아니다. 아무리 시대가 변해도 부부, 사랑하는 사람이 퇴색하면 안 된다. 뜻을 이루며 사는 사람이 뜻을 적당히 퇴색하며 사는 것은 안 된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주께 배워야 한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지치지 않고 행복하게 보람있게 행하며 사는 것이다. 그러면 육에 속한 것도 아름다운 작품이 되고 영에 속한 것도 아름다운 작품이 되어서 황금성 천국의 삶을 살게 된다. 이 뜻이 바래졌으면 새롭게 해라. 이 근본을 이루면서 하나님의 구상대로 살아라. 아멘.
아멘.
성삼위와 우리는 절대 남남이 되어서는 안 되죠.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 주 말씀 너무나 기대되는 말씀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한 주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느덧 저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을 잃어버리고 그 뜻이 바래졌는지도 모르겠어요. 새롭게 하면서 예, 올 한 해 또 이번 한 주 정말 정말 예, 뜻을 제대로 세우고 건설하면서 살고 싶습니다. 인사드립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무너뜨리고 건설하지 않으신다.
않으신다.
감사합니다.
안녕.